안녕하세요. 삼 분 스포츠 이과장의 스포츠 블로그입니다.
어? 지금 우리 공격수 봐봐. 누가 있어? 그 볼을 빨리 빨리 해서 빨리 해야 될 거 아니야. 왜 자꾸 볼을 위로 올려? 볼을 위에다 자꾸 위에서 이어서 자꾸 하니까 볼이 앞으로 밀 수가 있나? 못 밀잖아. 뭐라 그랬어? 아까 연습할 때도. 이어 나갔다가 들어오면서 토스하라 그랬잖아.
여자 배구에서 김호철 감독과 김하경 세터는 실과 바늘과 같은 사이입니다. 조송화의 무단이탈 이후 김호철 감독이 부임하면서 김하경 세터에게 집중훈련을 하면서 실력도 부쩍 성장했지만 아직도 김호철의 눈에는 모자람이 많습니다. 삼월 이일 흥국생명과의 경기에서 표승주와 김수지는 경기에 출전도 하지 않았고 김희진만 조금씩 출전을 하면서 김호철 감독이 선언한 대로 젊은 선수들에게 기회를 주고자 했습니다. 그래서 김주향 선수는 이십오 득점이나 기록을 하는 등 그동안 출전을 하지 못했던 선수들이 코트에 나와서 뛰었습니다. 경기 결과는 일 대 삼의 패배를 당했지만 기회를 주고자 했던 것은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런 상황에서도 김호철 감독은 사 세트 작전 타임 중 김하경 선수를 다그치는데 당시 김하경 선수의 눈에 눈물이 터지는 줄 알았습니다. 내용은 달려들어면서 토스를 하라는 것이었는데 아무래도 김하경 선수가 전력이 약한 젊은 선수들을 구성해서 경기에 나서다 보니 그동안 맞추었던 선수들이랑은 달랐기에 자신도 경기 페이스를 끌어올리지 못한 점도 있었습니다. 그 전에 표승주나 김희진에 올려줄 때는 공격이 잘 먹혔지만 이날은 잘 되지 않다 보니 지친 부분도 있었고 발이 잘 떨어지지 않은 부분에서 김호철의 호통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확실히 예전보다는 좋아졌고 런닝토스의 정확도도 상당했는데 더 잘하라는 김호철 감독의 눈에는 아직도 많이 부족한가 봅니다. 그리고 젊은 선수들로 구성했지만 이왕이면 경기에서 승리했더라면 사기도 높일 수도 있었을 건데라는 아쉬움이 있었을 겁니다. 육서영과 박민지도 코트에서 상당한 시간을 보내면서 김호철 감독의 지적을 받아가면서 묵묵히 뛰어다녔습니다. 그동안 많이 출전하지 못한 선수들은 아무래도 경기력이 좋을 수 없었지만 계속 경기에 나서다 보면 스스로 문제를 해결할 능력을 키울 수 있지 않을까 합니다. 웜업존에서 아무리 보더라도 직접 코트에서 배우는 것은 또 다르니까요. 김호철 감독이 조금만 더 다그쳤으면 김하경 선수는 눈물을 흘릴 뻔했습니다. 아무래도 김호철 감독도 경기가 끝나면 미안해하지 않았을까요? 삼 분 스포츠 이과장의 스포츠 블로그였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